체하.
갑자기?
응. 안녕하세요 여러분, wanda show 완다입니다.
브렛입니다.
<laughs>
갑자기
오늘 뭐 할 거냐면 지금 바니는 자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바니를 재워놓고 브렛이랑 뭐 얘기하다가 <laughs> 재밌는 게 생각나가지고 지금 이렇게 찍고 있는데, 뭐냐면 요즘 피식대학교에서 이제
경상도 사투리.
경상도 사투리를 막 이런 걸 하시더라고요. 근데 되게 이상한 걸 해. 막 진짜 부산 사람들이 약간 이상한 말 외계어 같은 거를 쓰는 줄 다 알 것 같은 약간 뭐 한다고? 맛꿀마?
개싸꿀마.
뭐 계속
오늘 기분 깔끼하네.
<laughs> 몰라. 일단 내 세대에는 나는 들어본 적이 없는데 뭐
맛꿀마. 바쿠 칼쌈미.
<laughs> 뭐라고?
약간 이렇게 해야지.
그 브렛은 이제 제주도 사람이잖아요. 근데 이제 약간
처음에 진짜인 줄 알았어.
계속 진짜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태어나 처음 들어보는데 모르겠는데? 계속 이랬거든요.
왜냐면 편집할 때 밑에 이게 진짜 진지하게 이렇게 첨언을 달아놓으니까
뭐 안 봤어.
진짜 저런 말이 있어? 약간 이렇게 된 거지.
진짜? 일단 그 또 뭐가 있어. 잠시만요.
뭐가 있어? 오늘 뭐 기분 깔끼하네.
진짜 그런 말이 있어.
요즘 트렌드 뒤처지면 안 된대. 그 나중에 바니한테 뭐 이한이가 뭐라 한대. 안 된다 카이 하면서 막 꿀마.
안 된다 카이. 꿀마. 저번에 우리가 그 뭐야 제주도 말하는 거 했었었지?
응. 응. 그치.
맞지?
내 제주 사투리.
제주도 말하는 거를 했었었는데 아무튼 거기서 지금 경상도 뭐 이게 나왔대. 그래서 그거를 해보려고 지금 하거든요.
아, 설문조사 같은 거야?
응.
영상을 보지 말고 더보기란에 링크부터 클릭하시고 보신 다음에 영상을 확인해 주세요.
영상에는 정답이 나오거든요.
스포가 되기 때문에 <laughs> 링크부터 풀고 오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듣기 능력 평가입니다.
듣기래, 듣기.
대화를 듣고 경상도 사람이 아닌 사람을 고르시오예요.
문제는 최대 2번까지 들을 수 있습니다. 1번. 대화를 듣고 경상도 사람이 아닌 사람을 고르시오.
어려울 것 같아.
순자,
아이고, 디다 디다.
현숙,
내도 니가 더 못하겠다.
옥순,
그라게 잠아 미치겄다.
영자.
졸립다. 퍼뜩 들어가서 자자.
응? 잠깐만.
좀 어렵다.
이번 현숙이 뭐라 했어?
나는 일단 마음으로 생각한 사람이 있거든. 한 번 더 들어볼게. 나는 생각한 사람이 있어, 마음속으로.
저는 아예 모르겠어.
그지?
라스트 찬스 한번 쓰자.
응? 두 번을 했나 봐. 정답을 선택하래. 두 번이 됐나 봐. 넌 뭘 것 같아?
순자가 왜 검색을 진하지?
몰라, 눌러서 그런가 봐.
3번.
너 3번?
응.
어씨, 나 3번 생각했는데. 나 원래 아까 이렇게 3번 했거든.
아, 진짜?
일단 둘 다 3번이라고 생각했어요.
2번. 대화를 듣고 남자에게 어떤 증상이 있는지 고르시오.
어디가 아파서 오셨는데예?
며칠 전부터 요아리가 우리하게 아파요.
아, 이게 알지, 4번. 우리 아기 아파요.
우리하다는 거. 저번에 이거 내가 그 뭐야, 그 에스파? 에스파? 아, 저 아이돌 그 분 중에 윈터인가? 아무튼 부산 분이 있어.
응.
그래서 우리하게를 서울말로 어떻게 표현할지 뭐 이런 걸 나왔었거든요. 4번입니다.
3번. 대화를 듣고 여자의 집에 남아있는 새끼 강아지의 수를 고르시오.
음.
순돌이가 작년에 새끼를 낳았는데 무심하 스이 가시나 다섯을 낳고 올해 둘이를 또 낳았다 아이가. 근데 아랫게 너희를 옆집에 보내뿌다.
6마리 남았어.
여섯 마리 남았어. 너 좀 하네?
<laughs> 나 경상도 사람입니다.
좀 하네?
오늘 기분 깔끔한데.
4번. 대화를 듣고 남자가 가져오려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고르시오.
내 좀 보이소.
예?
요 좀 빡빡 문대야 하지 않겠나.
아, 예. 밀대 좀 가올게요.
빼나지 앞에 있다.
물걸레. 밀대. 4번.
4번. 너 좀 한다.
아이.
들어봐.
잠깐 내가 갔다 올게.
응. 애가 깨가지고 이한이를 데리고 왔어요.
자, 이한이까지.
이한이도 잘 풀어봐.
이한이 경상도 사람이니까.
5번. 다음을 듣고 이 말의 뜻으로 올바른 것을 고르시오.
학교가.
그치, 이제.
3번. 학교에 있니?
음.
학교가. 아, 나 고등학교 여기서 졸업했는데.
그래, 잘한다, 생각보다. 음.
6번. 다음을 듣고 심부름으로 부탁한 것이 아닌 것을 고르시오.
큰 집 식구들 집에 온단다. 내 음식 해야 하니까 이따가 장에 가갖고 전구지랑 담아내기 사온나. 그라고 오는 길에 집앞 마트 가갖고 오그락지하고 단술도 사온나. 퍼뜩 갔다 온네.
4번.
음.
여기서는 단술이 페인팅이네.
음.
소주의 페인팅이네.
단술이 뭔데?
식혜. 식혜지.
우리 장모님 다주 잘하거든.
오, 제법 제법 한다, 진짜.
아, 나 부산 사람이라 카해.
웬일로 잘하지? 뭐 깔기 뭐?
깔기 안 돼 오늘. 개싸꿀마.
깔기가 뭐 어떡해.
개싸꿀마야 오늘. 이거 개싸꿀마네. 맛꿀마.
7번.
이한이에서 아빠 이상한
다음을 듣고 휘 처리된 부분에 들어갈 말로 올바른 것을 고르시오.
먹고 밥을 먹갖고 배가 부르나?
먹고 밥을 뜨드드 먹어서 배가 부르나.
그러면 선낙곱쟁이.
곱쟁이.
<laughs> 뭔 말인지 모르겠어. 선낙곱쟁이가 뭔 말인데.
한 번 더 들어볼게요.
7번. 다음을 듣고 휘 처리된 부분에 들어갈 말로 올바른 것을 고르시오.
같이 들어봐.
먹고 밥을 먹갖고 배가 부르나?
단디는 아니잖아.
단지 아니고 허파 디비지게도 아니야.
허파 디비지기도 아니고 짜고나게?
밥을 짜고나게 먹어가 배가 부르나?
짜고나게 뭔데 짜다는 말이야? 짜다는 말이야 이하나? 이하나 몇 번 같아?
아, 이렇게 말, 그럼 밥을 쬐깨나게 먹어가 배가 부르나? 이 쬐깨나게를 짜고나게라고 표현한 건가? 선나 꼽쟁이는 말은 난 처음 들어봤어요. 선나 꼽쟁이 먹어가. 자, 해봅시다. 밥을 선나 꼽쟁이하게 먹어가 배가 부르나?
밥을 선낙곱쟁이가 뭔데? <laughs> 이하나 선낙곱쟁이가 뭐야?
밥을 짜고 밥 아이씨 뭐야? 밥을 짜고나게 먹어가 배가 부르나? 단디는 아니거든요. 나는 2번.
2번.
어씨, 내랑 약간 저 겹친다 너.
이거 약간 눈치로 맞춘다. 이거 어렵다.
아니 이거
이거 진짜 어려워요. 이건 내가 진짜 어렵다. 이거 해보자.
<laughs> 좀 어려워.
8번. 다음을 듣고 수식을 올바르게 표시한 것을 고르시오.
이거 어려워.
5에 5승, 5에 5승, 5에 5승, 5에 5승.
한 번만 더 들을 수 있어? 난 지금 찍었거든?
어, 난 알 것 같아. 어.
8번. 다음을 듣고 수식을 올바르게 표시한 것을 고르시오.
5에 5승, 5에 5승, 5에 5승, 5에 5승.
1번.
너는 1번, 난 2번.
응.
일단 넌 1번, 저는 2번이에요.
한 번 더 들을 수 없지?
없어. <laughs>
오씨. 니 걸로 찍어봐.
내 걸로 일단 갈게요.
어.
브렛은 1번이었어요.
오, 이거 어렵다.
전 2번이에요. 아, 나도 까리하다를 깔기하다로 봤어. 지금 이 잘못되고 있는 거야. 깔기가 진짜 있는지 모르겠네.
9번. 대화를 듣고 딸의 마지막 말에 대한 엄마의 응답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아이고, 방꼬라지가 이 먹고.
와, 멋지제?
와 멋지지? 이렇게 했어. 무슨 말인지 알아?
딸의 마지막 말이 와 멋지지야?
응.
그에 대한 엄마의 4번 대포 까지 마라.
응.
쑤시 방티다. 저기 삐까리다 이건 아니고 까리하다는 아니거든. 아, 까리하단가? 멋지지 할까?
엄마가 딸한테 까리하다고 한다.
<laughs> 내가 봤을 때 4번이다. 대포 까지 마라.
4번.
대포 까지 마라.
너 4번이네.
어.
난 2번.
근데 쑤시방티다라는 말이 있는 말이야?
수시방티다.
쑤시방티다는 말이 있는 말이야?
약간 수시방티다라는 말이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쑤시방티다.
막 이렇게 막 엉망진창이다. 막 난장판이다. 약간
쑤시방티다. 진짜 이 깔끼하네 이런 말이네 약간. <laughs> 약간 그런 느낌 아이가? 맞지 이하나?
수시방티다가 아마 그런 말이라고 나는.
쑤시방티다.
대포 까지 마라. 대포 까지 마라는 거짓말 하지 말라거든.
아 그래?
어.
대포를 까나? 대포 까지 마.
뒤로 가면서 점점 어려워져요. 일단 제 걸로 해볼게요.
야.
전 2번, 브렛은 4번이에요.
어렵다. 이거 아빠 맞길 바란다.
10번. 다음을 듣고 이 말의 뜻으로 올바른 것을 고르시오.
비식할.
매매무라.
3번 꼭꼭 씹어 물어. 매매 물어.
매매무라.
섞어 먹자. 매매 먹어. 3번 꼭꼭 씹어 물어.
꼭꼭 씹어 먹어라. 매매무라다 이가. 매매라는 말이
나너?
<laughs> 아니.
매매 매매해라.
매매해라, 단디해라, 똑바로 해라, 뭐 이런 말이거든요.
단디해라.
그러면은 매매해라라는 말이 꼭꼭 씹어 먹으라고 말일까?
꼭꼭 씹어 먹으라 하잖아. 매일매일 먹으라는 말 아니잖아.
매일매일은 아니야.
그러면 섞어도 아니잖아.
나눠도 아니거든요. 섞어 먹어라.
매매 먹으라 섞어라.
매매무라, 매매무라.
그럼 국밥을 매매국밥이야. 이렇게 하나. <laughs> 이 나이가 섞어국밥이 매매국밥 아니잖아. 매매요.
보통 매매무라 이러면 뭐 싹싹 싹싹 긁어 먹어라.
이모 매매 하나 주소.
매매무라. 매매 안 먹나 막 매매 똑바로 해라. 이게 약간 싹싹 긁다, 뭐 똑바로 하다 이런 말인데 섞어 무라, 섞어 무라, 섞어 무라는 섞어 무라라고 얘기하겠지.
좋지. 꼭꼭 씹어 물어. 매매 물어.
섞어 무라, 섞어 무라. 이게 섞어 먹어라.
섞어모니가. 섞어물어.
매매무라, 매매무라는 단디 끌고 먹으라 이런 말인데 뭔가 꼭꼭 씹어 무라, 매매무라, 꼭꼭 씹어 무라.
근데 네 개 중에 내가 봤을 때 3번 제일 가깝잖아.
3번이 제일 가깝긴 가깝다.
이거 출제자 경상도 사람이 아니야. 내가 볼 때.
출제자 경상도 사람이 아닙니다.
제가 볼 때.
일단 꼭꼭 씹어 먹으라고 할게요.
나랑 비슷한 수준이야.
일단.
11번. 다음을 듣고 각각의 뜻으로 올바르게 짝지어진 것을 고르시오. A,
뭐 묻나?
B.
뭐 묻노?
뭐 묻나?
뭐 묻노? 3번.
마지막 문제입니다. 12번. 대화를 듣고 대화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을 고르시오.
않는 거.
내가 만든 건 와 이리 다 똥찌그리하노? 야야, 앵가해라. 인제 막하다 응승시럽다. 니 애살이 많아갖고 더 이상 못 당하겠다.
알 것 같아? 난 알 것 같아.
4번.
응. 4번이 뭐가 페이커였냐면 애살.
애살.
애살에 그 약간 그 이제 나이다. 약간 이렇게 지금 하신 것 같은데 약간 부산 사람이 아니다.
부산 사람이 아니다.
<laughs>
출제자가 부산 사람이 아닙니다. 안 된다 카이 맛꿀마. 오늘 이거 뭐 안 돼 얘.
일단 다 풀었어요. 채점 중이래요.
안 된다 카이.
두 개나 틀렸어. 뭐 틀렸는지 못 보나? 아, 채점 결과가 아래 있대. 이게 틀렸다.
어려웠다 이거.
1번이 틀렸어.
1번 어려웠어.
1번 그리고 두 번, 한 번밖에 못 들었어. 어?
1번이 순자인가?
잠깐만. 1번 답 뭐야 그러면? 답은 안 알려주나? 아무튼 1번 틀렸고 우리 옥수 냈잖아. 틀렸어. 2번 맞았어. 2번 그죠? 그 우리하다. 우리하이 이게 욱신욱신하이 약간 우리향 그런 느낌.
그치.
3번 강아지 수 맞았고 4번 그치?
좀 쉬웠어.
학교. 봐라. 선낙곱쟁이야. 이 선낙곱쟁이라 했나? 짜고나기라 했나? 내가 짜고나기라 했지.
짜증나게 내가 선낙곱게.
그럼 선낙곱쟁이가 맞나?
선낙곱지?
선낙곱쟁이란 말 나 태어나 처음 들어봤는데? 이렇게 두 개는 틀렸나 보다. 이거는 이거다.
2번이네.
5의 5승이라고 했어.
5회 5승.
5승. 5의 5승이라고 안 했어. 5의 5승 이랬어. 5의 5승이라고 안 했고. <laughs>
5승. <laughs> 참 신기하네.
이것도 쑤시망티.
쑤시망티다. 이거 진짜 처음 들어봤으면 저는.
쑤시망티란 말을 많이 쓰는데.
쑤시망티다.
쑤시망티를 많이 쓰는데.
이 아이 지금 기재가 쑤시망티다 지금.
이거는 꼭꼭 씹어 먹어라. <laughs> 약간 그런 말이야. 이것도 맞고 맞지? 와, 그러면 이거 뭐가 맞는지는 뭐 안 알려줘? 오답 체크는 안 하는 거야?
아, 1번 진짜 어렵다.
아니 1번 뭐야 그럼? 우리 정답을 몰라? 한 번 더 해보자 그러면. 1번하고 7번만 한 번 더 해볼게요. 이 선낙곱쟁이로 해볼게.
응.
일단 답을 알아야 되니까. 일단 최종 결과는 이렇습니다. 지금 제가 두 문제를 틀렸어요.
뭐 많이 까불더만 뭐. 영 시원치 않네. 선낙곱쟁이 하다.
선낙곱쟁이란 말 아시는 분? 나만 몰라?
엄청 들었다.
아세요? 허이안 씨 아십니까? 선낙곱쟁이?
선낙곱쟁이 하네 오늘 막.
태어난 지 30 며칠밖에 안 됐는데. 1번.
문제는 최대 두 번까지 들을 수 있습니다. 1번 대화를 듣고 경상도 사람이 아닌 사람을 고르시오. 순자,
아이고, 디다, 디다.
현숙,
내도 니가 더 못하겠다.
나도 뒤가 더.
옥순,
그라게 잠아 미치겠다.
영자.
졸립다. 퍼뜩 들어가서 자자.
아, 졸립다라고 해서 4번이구나. 부산 사람들은 졸리다라는 말을 안 써. 자모아.
사버지가 설마.
어, 4번이야.
해봐.
이건 일단 이걸로 넘어가고. 맞지? 영자라. 1번은 억양은 다 맞았는데 졸리다라는 말을 안 써. 저 막 졸려 이러면 약간 좀 오글거리하고 막 잠와, 잠와, 잠 온다 이런 말을 써. 그리고 7번도 선나꼽쟁이가 하지 않나요? 선나꼽쟁이 검색해보자.
선낙곱쟁이.
선나 꼽 선나
선낙곱쟁이. 얼마 되지 않는 양.
얼마 되지 않는 양의 경상도 사투리라고? 섬나꼽쟁이. 섬나꼽쟁이.
잠시만.
선나꼽쟁이만큼 출연했다. 선나꼽쟁이 너무 안 좋아. 일단 선나꼽쟁이라는 말은 제가 처음 들어봐서 일단 오답입니다. 아, 아무튼 요렇게
선낙곱쟁이. 얼마 되지 않는 양입니다, 여러분. 하나 배우세요. 선낙곱쟁이. 얼마 되지 않는 양.
안 써. 그 선나꼽쟁이 억양을 어떻게 쓸 거야?
선낙곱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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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낙곱쟁이 이렇게.
그거 옛날 사람들만 하는 거 알아?
아 진짜? 선낙곱쟁이 이렇게 써요.
아, 겁나 웃기네. 아무튼 뭔가 요거 테스트 한번 해보세요.
링크를 어디다가 달아줘야죠?
링크? 아, 링크 그냥 제 더보기 안에다가 달아드릴게요. 이게 이제 부산 사람들이 봐도 이렇게 좀 헷갈리고 좀 어려운데 서울 분들이나 다른 지역 분들은 진짜 힘들 거예요. 약간 좀 아는 것도 있는데 어려운 게 더 많을 거거든요. 한번 해보세요. 그럼 오늘도 즐거우셨으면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구독?
안녕.